11월 전자랜드오광장점에가면 창립 37주년 오픈 세일을 한다던데, 이번 창립 37주년 세일 기간 동안 구매하시는 고객들 전원을 대상으로 순금 5돈 골드바 당첨의 행운까지 누릴 수 있다는 사실. 먼저 매장에 들어가자마자 연말을 맞아 크리스마스 트리가 연출되어 있었고, 바로 앞에서는 선물 같은 모바일 특가 세일이 진행이 되고 있었어. 진짜 얇고 가벼워진 갤럭시 폴드7과 플립7도 정말 만족스런 행사가로 구매할 수 있었고, 최신 아이폰 17과 갤럭시 S25 시리즈도 모두 체험해볼 수 있었어. 조금 있으면 김장 담그실 분들은 주목. 김치 맛에서 요즘 배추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김치냉장고라고. 대용량 김치냉장고부터 최신 빌트인 냉장고, 김치냉장고 패키지까지. 전자랜드 오광장점에서는 최저가 행사를 진행하고 있었다고. 이번 창립 37주년 세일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혼수가전, 입주가전 세일이지. 시스템 에어컨 상담도 받아봤는데 요즘은 거주 중인 집에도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할 수가 있다고 해서 조만간 바꿔볼까 고민하게 되더라고. 전자랜드 오광장점에서는 창립 37주년 행사 모델에 오픈 세일의 패키지 혜택까지 더블로 적용이 되어 전국 최저가 구매가 가능한 매장이라고. 25년 11월 전국에서 가장 핫 오광장점 전자랜드 창립 37주년 행사 놓치지 말라고. 다들 전자랜드 오광장점에서 만나.